우리 일 화 첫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틀어주세요.
싸구려 커피를 마신다. 미지근해 적잖이 속이 쓰려온다.
혹시 이 노래 알고 계신 분 있으세요? 모르시죠?
네.
그러면 장기하와 얼굴들이라는 이름을 들어본 적은 있으세요?
없어요.
어, 없으세요?
없어요.
뭐,
없어요.
음.
뭐라고요?
장기하와 얼굴들, 얼굴들, 페이스들.
얼굴들. 음.
음.
어.
뭐냐면은 이, 바, 이 가수가 일단 장기하라는 한국의 인디 가수예요. 인디 락 밴드 가수인데 장기하와 얼굴들이라는 이름이 일단 장기하라는 보컬과 그다음에 각 밴, 각 인디 밴드에서 얼굴이 제일 잘생긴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만든 밴드라고 해서 장기하와 얼굴들이라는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아,
이 노래랑 비슷한 자기 나라의 노래를 여러분들 한 곡씩 골라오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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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한번 그 노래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고 얘기를 또 나눠볼 텐데 우선 바크 씨부터 먼저 노래 한 곡 추천해 주시죠.
음.
가수 이름 무니르.
문희준?
무니르.
아, 무니르?
예.
어, <laughs> 아니, 아, 맞다, 수단 노래지.
보통 하루.
보통 하루? 그냥 그 이집트 사람들, 청년들의 보통 하루에 대해서 뭐 얘기하는 노래구나.
예. 예.
한번 들어보면서 또 얘기를 나눠볼게요. 네. 노래 준비됐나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بعد ما ادى وبعد ما خد، بعد ما هد وبنى واحتد، شد لحاف الشتا من البرد.
네.
집에 올, 집 도착할 때 뭐 시계 빼 빼고 그 커플링 빼고 뭐 그리고 그 꿈, 미래 꿈 뭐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내가 딱 일과가 끝나고 집에 돌아와서 다 정리를 하고 잠에 드는 그런 내용을 한 노래구나.
예. 그 예.
네.
그리고 꿈도 꿈 드림
음. 드림.
음.
드림 책상에서 놓고
음. 아, 꿈도 넣고 되게 시적인
음
음.
가사였네요. 음. 레나 씨도 혹시 아까 들었던 싸구려 커피랑 비슷한 노래 있으면은 한 곡을 네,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네. 어, 저는 이번에 사잔 올스타즈.
사잔 오리스타요?
네, 네.
네.
사잔 올스타즈의 어, 이야나 코토 다라케 노 요노나카.
네. 이야, 음.
어, 싫어하는 것이 많은 세상 속에서.
싫어하는 것이 많은 세상 속에서 어, 되게 친절히 한국어 번역까지 준비를
네. <laughs>
음,
해주셨는데 한번 노래 들어보고 또 얘기 계속 나눠볼게요.
네.
상당히 밝은 노래인데요. <laughs>
月はおぼろ花麗しい。春は霞か桜は紅しだれ。
이 반주랑 다르게 되게 나이 많은 아저씨가 노래를 부르네요.
네.
되게 귀여운 여자분들이 노래를 부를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아저씨 아저씨 자주 네.
아저씨요, 네. 우리 아빠 세대요.
아저씨.
어 근데 옛날
어, 옛날 노래구나.
아, 아니요.
노래는 제일 좋은 노래예요.
요즘 노래요.
어, 요즘 노래?
요즘 노래.
요즘 노래래요.
네.
아니 저 좀 옛날 옛날 노래도 조금 더 좋아해요.
언제 나왔어요?
저도 옛날 노래를 좋아해요.
네.
이 노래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어, 싸구려 커피랑 주제는 비슷해요.
네.
그 젊은 사람들의 어, 힘든 생활, 음, 나날이를 표현하는 노래인데 교토?
네. 음. 네.
교토 알아요?
교토.
네.
네, 교토, 네네네.
교토 알죠. 기요미즈데라.
교토가 많이 나오는 노래인데 그 교토에 있어도 음, 교토 예쁜 풍경을 보고서도 좀 어, 슬픔이 나오고 음, 남녀의 문제도 나오고 네,
네. 남녀 문제. 음.
남녀?
그,
사랑, love.
네,
어,
Love bite.
음, 매일이 좀 무겁고 어둡고 음, 희망이 좀 없는 생활을 표현하고 있어요.
아, 또 어두운 노래. 얀 씨는 준비한 노래가 어떤 노래가 있을까요?
네. 그거는 제목은 그 번역하면 간단하게 어두운 컵 커피.
네.
어, 네.
어두운 커피?
오.
아.
그래서 조금 그거 어, 왜냐하면 레나 씨 마- 말을 타라면 좀 어두운 느낌이 있으니까 그 노래는 원래 어두운 커피 제목이라서 조금 같은 어두운 느낌이 더 있고 뭐 사, 그런 사회 문제에 대해서도 많이 되게 뭐 부, 부러셔, 어, 부르, 부르셨어요.
네. 네네. 음.
그 가수는
핀란드어로는 뭐라고 부르나요? 어, 어두운 커피를?
Mustaa kahvia.
무스타가? 무, 무스타가비아?
Musta, Mustaa kahvia.
무스타가비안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Pilvet peittää taivaan, kun kuljen vanhaan kahvilaan.
끈적끈적한 노래.
아, 이거
등 간지러운 거 아니죠?
Ensimmäistä kertaa.
아니 그 여자는 너무 인기 많아요. 큰 군인한테 너- 많이 노래 불렀어요.
오. 군인한테?
네, 군 군대 대해서도 많이 불렀어요.
음, 할 얘기가 많.
남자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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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때는 이- 진짜 군대 있을 때 진짜 아 뭐 예뻐요.
참고로 여러분, 야는 군대를 다녀왔어요. 핀란드에서. 어, 진짜로. 자, 여기도 한번 들어볼게요.
네, 노래 들어봤습니다. 어떤 가사라고 하셨죠, 이 노래가?
어, 그, 그 여자 가수인데 이름이는 마이야 빌쿠마라고 해요. <laughs> 좀 아니야, 그, 아, 지금 기억, 기억, 기억에 나- 났어요.
어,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요. <laughs> 말하는데 웃음을 머금고 지금. <laughs> 기억이 났구나.
그 군대 <laughs> 시간은. 근데 좀 어두운 노래예요.
음, 음,
거기는 뭐 조금 되게 사랑이, 사랑이 없이, 없이 그 어두운 커- 커피처럼 되게 느낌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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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필, 뭐 그렇게 통역하면 좀 어색하는 뜻인데 핀란드어 그렇게 부르면서 좀 되게 잘 맞는 표현이에요.
네. 음, 약간
그래서 조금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그 약간 현실을 어두운 커피에 비유를 한 거구나.
네, 네, 네. 지금 뭐 생활은 좀 어두운 커피처럼 진짜 미래가 좋은 미래가 없이 뭐 사랑이도 없이 좀 그런 뜻이에요.
네, 네.